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노블레스 뷰의 권혁준 커플 매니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매니저님, 어쩌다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나요?
음. 여러분, 이 팔자라는 게 있잖아요. 제가 뭐 사주팔자를 다 믿는 건 아니지만 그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. 내가 새 커플의 인연을 맺어주게 되면은 팔자가 바뀐대요. 저는 사실 이 일을 하기 전에 이미 팔자가 바뀌었습니다. 원래부터도 이제 인연을 맺어주는 걸 좋아하고 내가 아는 친구들끼리 소개시켜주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던 사람이었고요. 실제로 저를 통해서 만나서 결혼한 커플이 세 커플이 넘었습니다. 그리고 그냥 저는 경사가 있는 곳에는 항상 제가 있었어요. 그 커플들의 결혼식, 뭐 직접 사회를 봐주기도 하고 뭐 전문 사회자로서 돌잔치, 뭐 결혼식, 각종 행사, 생신년까지 그런 곳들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, 정말 두 사람의 인연을 맺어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게 뭐 나의 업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노블레스 뷰의 문을 두드렸고요. 이렇게 커플 매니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럼 언제 보람을 느끼시나요?
그거야 네, 당연히 고객들이 저한테 감사할 때죠. 어떻게 이런 분을 잘 소개시켜 주셨나요? 그리고 어, 정말 노블레스 뷰에 이렇게 오게 되어서 좋은 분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 잘 됐어요. 다행이에요. 어, 너무 감사해요 하는 그런 감사 인사를 받을 때가 가장 뿌듯하고 네, 성취감이 드는 때가 아닌가 싶어요.
일을 하시면서 좀 힘든 점은 있으신가요?
힘든 점이요. 솔직히 고객분들 때문에 힘들 때가 많기는 합니다. 솔직히 그래요. 왜냐, 인생의 가장 큰 행사 중 하나인 결혼인데 당연히 더 샅샅이 확인하시고 뭐 보시고 그러시잖아요. 근데 그런 만큼 저도 더 진지하게 이렇게 매사에 임하는 편이고요. 그렇게 저한테 뭐 짜증도 내시고 뭐 까다롭게 하시고 그런 분들도 많이 있으시지만 결국에는 그런 것들 때문에 힘들지만 나중엔 저한테 감사하십니다. 그때가 정말 또 성취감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면 다른 매니저님들과의 뭐 차별점이 있을까요? 아니면 뭐 권혁준 매니저님이어야만 하는 이유?
저여야만 하는 이유라. 저는 일단은 굉장히 네, 공감을 잘해드립니다. 공감을 잘해드리고 저희 또래분들의 그런 마음을 좀 더 잘 읽고 그분들의 진짜 입장에서 어, 대변할 수 있는 그런 매니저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좀 나이 어린 젊은 분들이 네, 저를 조금 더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고요. 감히 말씀드릴게요. 제가 가장 트렌디합니다. <laughs> 네, 어디 가서 트렌디하면은 권혁준 매니저가 빠지지 않는다. 여러분, 아직도 그 만남을 망설이시나요? 아직도 결혼정보회사가 마지막에 갈 곳 없는 사람들이 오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이제는 아닙니다. 정보화 시대예요. 만남도 깔끔하게 센스 있게 알잘딱깔센 들어보셨죠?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만남을 가지시는 게 바로 그 알잘딱깔센입니다. 언제든지 노블레스 뷰의 문을 두드려 주시고요. 저 권혁준 매니저 찾아주세요. 진짜 여러분들의 진짜 친한 친구, 어, 절친한 쩔친이 해주는 듯한 그런 매칭으로, 어, 그런 네, 소개로 여러분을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권혁준 매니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